안녕하세요. 김성길목사와 함께하는 예수님 이야기 제사 단원의 사백삼십팔 회가 되겠습니다. 이 시간 주제는 중요한 것은 사람이다 라는 제목입니다. 자, 본문은 마태복음 십이 장 구 절로 십사 절 읽어보겠습니다. 거기에서 떠나 그들의 회당에 들어가시니 한쪽 손 마른 사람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물어 이르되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것이 옳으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의 양 한 마리가 있어 안식일에 구덩이에 빠졌으면 끌어내지 않겠느냐? 사람이 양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그러므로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옳으니라 하시고, 이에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손을 내밀라 하시니 그가 내밀매 다른 손과 같이 회복되어 성하더라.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거늘. 아멘. 본문을 보면 바리새인들이나 당시 종교 지도자들은 이 안식일이라는 전통에 매여서 오히려 사람을 고통스럽게 만들었습니다. 안식일을 주신 것은 사람을 위한 것인데 오히려 이 안식일의 전통 때문에 사람을 죽게 한다는 것, 이것은 정말 답답한 이야기죠. 이때 주님은 전통보다는 사람이 더 중요하다, 이걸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그래서 십이 절 보면 사람이 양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그러므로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옳으니라. 그러시고 그 사람을 고쳐주신 거죠. 예수님은 안식일의 전통을 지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안식일에 병든 사람을 고치는 것은 더 중요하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사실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것은 사람을 구원하러 오신 거지 전통을 지키려고 오신 것은 아니라는 말이죠. 구약에서 하나님이 계명과 율법을 주신 것도 사실은 그분의 형상을 가진 사람들이 잘 되도록, 사람이 행복하게 하려고 이 법을 주신 것이지 법에다가 사람을 묶어놓기 위해서 주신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율법을 주시면서 직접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신명기 십 장 십삼 절을 보면 내가 오늘 너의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저는 처음에 이 말씀을 보면서 율법 그러면 굉장히 엄하게만 생각을 했어요. 안 지키면 벌 받고 막. 그런데 어, 이 말씀을 탁 대하면서 이 정말 어떻게 보면은 어, 감동을 받았죠.
오늘 너의 행복을 위하여. 아, 하나님이 율법을 주신 건 율법에다 나를 얽어매려고 한 게 아니라 행복하는 방법을 주신 거구나. 행복하게 하기 위해서. 아버지가 자식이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을 이야기하는 것과 같은 것이죠. 하나님이 말씀을 주신 것은 그것을 통해서 사람의 행복을 만들기 위함이지 그것 때문에 사람의 고통을 받게 하기 위함이 아니었던 것이죠. 안식일에 구덩이에 빠진 양도 건져내는데 하물며 사람이 양보다 얼마나 귀하냐고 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안식일에도 자기들의 양이 빠져 있으면 건져내는 거예요. 근데 사람이 병들어 있는데 안식일이라고 그래서 그냥 내버려 두는 건 이게 과연 옳은 일이냐는 거예요. 양도 건져내는데 당연히 안식일에도 사람의 아픈 것을 치료하고 고쳐내는 것, 이것이 필요한 일이죠. 그렇습니다. 이게 바로 기독교의 정신이에요. 자, 우리가 또 마태복음 팔 장 삼십일 절 이하를 쭉 보면 예수님께서 사람을 얼마나 중요하게 여기시는지를 볼 수가 있어요. 귀신들이 예수께, 마태복음 팔 장 삼십일 절 이하입니다. 귀신들이 예수께 간구하여 이르되 만일 우리를 쫓아내시려면 돼지떼에 들여 보내주소서 하니 그들에게 가라 하시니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는지라. 온 떼가 비탈로 내리달아 바다에 들어가서 물에서 몰사하거늘 치던 자들이 달아나 시내에 들어가 이 모든 일과 귀신 들린 자의 일을 고하니 온 시내가 예수를 만나려고 나가서 보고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아멘. 예수님은 한 사람의 생명을 구원하기 위해서 돼지떼를 희생시키셨는데 이때 이 돼지의 숫자가 마가복음 오 장 십삼 절에는 이천 마리 정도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동네에서 난리가 난 거죠. 그 동네 사람들은 지금 한 사람의 생명보다 돼지떼 이천 마리가 더 중요한 거니까요. 자, 우리는 어떻게 생각해야 될까요? 이천 마리가 있고 한 사람의 생명이 있어요. 어느 걸 선택을 해야 될까요? 예수님은 당연히 한 사람의 생명을 선택을 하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것입니다. 그들에게는, 동네 사람들에게는 한 사람의 생명보다는 이천 마리 돼지떼가 더 중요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 동네에 계속 계셨다가는 그냥 딴 사람들도 살리려고 또 다른 돼지떼 희생될까 봐 떠나라고 한 거죠. 이게 참 안타까운 이야기입니다. 주님은 인간의 가치를 아시는 분이세요. 그분은 한 사람의 생명이 천하보다 더 귀하다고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육 절을 보면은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한 사람의 생명이 온 천하를 주고도 바꿀 수 있는 거죠. 이런 귀한 생명을 세상의 전통이나 세상의 물질이나 이런 것 때문에 희생시키고 고통스럽게 하는 것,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그래서 주님은 돼지떼나 소나 짐승을 위하여 십자가에 죽은 게 아니잖아요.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신 것은 돼지 살리려고 구원하신, 이 십자가에 죽으신 게 아니에요. 사람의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겁니다. 그래서 제자들을 부르신 것도 사람을 얻기 위해서라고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사 장 십팔 절 십구 절을 보면 갈릴리 해변에 다니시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라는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사람을 낚는, 고기 잡는 제자들에게 오셔서 야, 이제 우리 사람을 위해서 한번 일해보자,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겁니다. 여러분, 세상의 그 어떤 것도 그 어떤 전통도 그 어떤 물질도 사람보다 귀한 것은 없습니다. 그래서 재물 때문에 사람을 실족하게 해서는 안 됩니다. 때로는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재물을 희생할 수도 있어야 하는 거죠. 세상 것들 때문에 사람을 잃어버려서도 안 됩니다. 사람을 얻는 것, 그것이 바로 최고의 비즈니스이기도 한 것이죠. 가정에서도 사람을 잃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직장에서도 사람을 얻을 수 있어야 합니다. 장사하는 현장에서도 사람을 얻기 위한 장사가 되어져야 하는 것이죠. 그러면 장사도 성공합니다. 사람이 얻어지면 사람들을 통해서 하는 일들이 잘 될 수 있잖아요. 이런 정신을 가지면 세상에서도 성공하는 것입니다. 비록 잘못을 범한다 해도 그래서 용서해야 하고 사랑해야 하고, 그래서 사람의 마음에 상처를 주면 안 되고, 세상적인 것들이 좀 소멸되고 좀 희생돼도 사람의 가치를 소중히 여기고 사람을 중요하게 여길 수 있는 이런 삶을 만들어야 하죠. 자, 여러분, 오늘 주님이 주신 말씀 우리 잘 기억할 수 있기 바랍니다. 십이 절, 사람이 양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사람이 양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우리도 이런 마음으로 세상을 살아야 합니다. 전통을 가지고 사람을 얽어매도 안 되고, 우리가 세상에 그 어떤 것들을 가지고 사람을 얽어매고 실족시켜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물질을 잃어버려도 사람은 잃지 않도록 해야 하는 것이죠. 세상에서 가장 능력 있는 사람, 가장 지혜로운 사람, 위대한 성공자는 사람을 얻는 사람입니다. 이 시간 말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